자, 안녕하십니까. 환경농업연구과의 최종인 연구사입니다. 오늘은 비상품성 농산부산물을 활용한 자가제조 발효 액비 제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에 개발한 액비 제조기는 고가이거나 작동과 관리가 어려워 농산부산물을 활용하여 액비를 만들기에는 부적합하였습니다. 이에 경기도 농업기술원에서는 농가 농사부산물을 이용하여 손쉽게 액비를 만들 수 있는 발효 액비 제조기를 개발하였습니다. 농산부산물의 발효 액비 자가 제조기 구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런 통을 사용한 발효통, 예, 지지대입니다. 그리고 이건 교반기입니다. 그리고 이 교반기에는 이런 종류의 칼날을 설치해야 됩니다. 그리고 온수 히터기와 어, 진탕관입니다. 이거는 시중에서 판매되는 어, 타이머입니다. 전기 코드는 어, 이렇게 차단 장치가 있는 것을 사용해야 합니다. 관주 시 사용할 수 있는 망인데요. 이것은 양파망이고요. 거름망, 요거는 순면망입니다. 이 망을 이용해서 찌꺼기들을 걷어낼 수 있습니다. 발효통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발효통은 우리 고무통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광이나 온도 변화에 변형이 없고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용기면 충분합니다. 일단 이 뚜껑 부분에 그 장치를 설치해야 되는데요. 어, 파쇄형 교반기 부분이 들어갈 부분과 교반기 지지대 부분, 그리고 온수 히터기를 놓을 수 있는 구멍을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네 개의 구멍을 뚫어서 어, 교반기를 지지하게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교반기 지지대를 만드는 방법인데요. 이 칼과 어, 피브이씨 파이프를 이용해서 만들겠습니다. 이것은 이십 인치 피브이씨 파이프입니다. 긴 부분은 십일 센티미터씩 잘라주시면 되고요. 짧은 부분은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표시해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크기는, 어, 내가 만드는 지지대의 크기에 따라서 변할 수 있으므로, 어, 지지대에 맞춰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금을 표시해서, 어, 십일 센티미터씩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지지대를 만들기 위해서는 T자 네 개, L자 네 개가 필요합니다. 아, 피브이씨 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지지대를 만들었습니다. 교반기 지지대고요. 이 위에 칼날을 달린 교반기 지지대를 집어넣습니다. 다음은 온수 히터기로서 이쪽 구멍에 놓으시면 됩니다.
이러면 발효통이 완성된 것입니다. 농산부산물 발효 액비 제조 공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상품 농산부산물을 활용하여 발효 액비를 제조하는 주요 공정은 재료 투입, 파쇄 작업, 유기질 재료 투입, 살균 작업, 발효 작업, 액비 여과 작업 단계로 진행됩니다. 재료 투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비상품 농산물을 어, 통에 가득 채우시고 그 다음에 부엽토를 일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물을 가지의 절반 정도 찰 수 있게끔 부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파쇄 작업입니다. 파쇄 작업은 농산 부산물의 종류에 따라 파쇄 기간이 다를 수 있, 있는데요. 스틸 분산 이중층 디스크를 이용하여 파쇄하고 교반기의 모터를 지속적으로 돌게 하면 모터가 과열될 수 있으므로 타이머를 활용하여 한 시간당 십오 분 정도 파쇄 작업을 하면 됩니다. 파쇄기를 회전하면서 넣어주셔야 됩니다. 이 파쇄 교반기가 돌아가면서 흔들리기 때문에 교반기 지지대에 묶어 주셔야 합니다. 예, 교반기 작동 시 계속 회전하게 되면 과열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타이머를 이용해서 어, 시간을 조정해 줍니다. 한 시간에 십오 분 정도 작동될 수 있게끔 어, 설정해야 됩니다. 농산 부산물이 다 파쇄되고 농작물에 알맞은 유기재료를 선택해서 어, 유기재료를 투입합니다. 투입된 유기재료에는 어, 다양한 세균과 곰팡이들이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살균 작업이 필요합니다. 살균 작업은 온수 히터기를 이용해서 합니다. 온수 히터기는 백 도에서 백이십 도까지 온도 설정이 가능해야 합니다. 비료 성분이 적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유기질 재료를 혼합하여 액비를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이틀간 살균을 하게 되면 유해한 미생물들이 어, 사멸하게 됩니다. 이렇게 살균하는 동안 계속 이렇게 정체를 시키면 이 부분만 타게 되므로 믹서기를 이용해서 배지를 계속 혼합하여 주셔야 합니다. 살균이 끝난 후에 온수 히터기를 제거해 줍니다. 배지의 온도가 식은 후에 유용한 균주들을 넣어줍니다. 발효 액비를 만들 때 발효 작업은 삼십 일에서 구십 일 정도 소요됩니다. 필요에 따라서 어, 장기간도 할 수 있고 단기간에 실행할 수 있습니다. 발효 과정 중에 호기성 발효를 원하시면 어, 교반기를 작동시켜 주시고 어, 혐기 발효를 하실 경우에는 교반기 작동을 멈춰 주시면 됩니다. 유용균 증식을 위하여 어, 중탕기에 물을 가득 채우고 어, 넣어줍니다.
여기에 온수 히터기를 놓아 주셔서 미생물이 잘 배양될 수 있도록 온도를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미생물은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사이에 잘 배양이 됩니다. 그러므로 배지의 온도를 삼십 도로 유지하도록 온도를 조절해 주셔야 합니다. 자, 액비가 다 발효되었습니다. 이제 이거 뭐, 이 액비를 사용해야 되는데요. 그냥 사용하게 되면 관수시설이 막히기 때문에 이것을 거름망으로 걸러 주셔야 합니다. 자, 일 차적으로 양파망을 이용하고 일 차 걸르고요. 이 차는 거름망을 이용해서, 어, 걸러 보겠습니다. 액비를 사용하기 위해서 장기간 보존하시려면 서늘한 곳에 보관하셔야 합니다. 액비 제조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에 걸린 농산부산물은 액비 제조 시 선별하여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 또한 온수히터기 사용 시 중탕 용기에 수분이 증발되어 과열될 수 있으므로 수시로 물을 채워주셔야 합니다. 발효된 액비를 작물에 전체적으로 시용하기 전에 소량 면적에 관주하여 피해 발생 여부를 확인하여 사용하셔야 합니다. 또한 화재나 누전을 방지하기 위해 자동 차단 장치가 설치되어 있는 연장선을 사용해야 합니다. 경기도 농업기술원에서 개발한 이 액비 제조기를 이용해서 농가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